십일월 이 주차 거래될 만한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. 이십 평형은 오 점 이억에서 오 점 사억, 이십사 평형은 오 점 구억에서 칠억, 이십구 평형은 육 점 팔억에서 칠 점 오억, 삼십삼 평형은 칠 점 삼억에서 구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. 나머지 시세는 눈으로 보고 갈게요. 여유로운 주거 환경을 누릴 수 있는 안양씨엘포레자이는 꾸준한 수요와 문의가 오는 인기 단지입니다. 찾으시는 물건 있으시면 상담번호로 편하게 연락주세요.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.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. 일 호선인 안양역이 위치해 있으며 향후 월곶 판교선과 지티엑스 신호선이 인근에 들어설 예정으로 서울 및 판교, 안산 및 동탄 등 교통이 편리한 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. 또한 인근 안양초와 신성중, 명문인 신성고, 그리고 안양대학교까지 근교에 위치한 도심 속의 숲세권 아파트임과 동시에 학세권 아파트 단지이며 인근 중앙시장 및 안양시장, 엔터식스, 이천일 아울렛, 안양 일 번가 등 풍부한 편의시설이 인접해 있습니다. 다음은 실거주민 후기 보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후기부터 보겠습니다. 단지 내 헬스장, 스크린골프, 작은 도서관, 독서실, 키즈카페에 스카이라운지 있고 단지 바로 앞 안양시 운영 대형 물놀이장이 있습니다. 단지 바로 뒤 신성고 수영장이 있고 어린이 놀이터 다섯 개, 바로 앞 정류장에서 십 다시 이 번 타면 범계역 학원가가 있습니다. 바로 두 번째 후기 보겠습니다. 구석이지만 한편으로는 공기 좋고 조용해서 거주하기 좋습니다. 대중교통 배차 간격도 짧고 버스로 십 분 십오 분이면 안양역 가능하며 만안구든 동안구든 대중교통 버스 정류장이 아파트 앞에 있습니다. 광역, 지선간선 버스 정류장까지 도보로 십 분이면 가능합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